11회 12회는 각 주인공들의 러브스토리가 중점이었다면 돌아오는 13회는 김소혜가 태영이 즉 구덕이를 만나면서 일어나는 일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잔뜩 화가 난 얼굴로 급하게 지나가면서 태영과 스쳐 지나갔고, 그런데 김소혜는 가는 발걸음을 멈추고 태영을 보며 지은 그 섬뜩한 미소와 함께 날린 한마디, 잠깐만 너 구덕이지? 이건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죠. 태영을 향한 선전포고이자 숨겨진 진실을 끌어내겠다는 경고나 다름없었습니다. 김소혜의 소름 끼치는 한마디는 시청자들의 심장을 멎게 만들었는데요. 태영은 과연 이 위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그리고 윤겸이 다시 돌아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13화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감정을 듬뿍 담아 예측해보겠습니다. 13화의 시작은 태영과 김소혜의 팽팽한 대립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태영은 김소혜의 날카로운 눈빛을 마주하며 사람을 착각했다고 변명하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김소혜가 그런 핑계에 넘어갈 리 없겠죠. 김소혜는 태영의 말을 단숨에 꿰뚫으며 그딴 핑계로 날 속이려 해? 라는 뉘앙스로 단호히 몰아붙일 것입니다. 태영은 자신이 언제라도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에 휩싸이겠지만 겉으로는 평정을 유지하며 자신을 지키려 애쓸 것입니다. 김소혜의 압박은 단순한 대립을 넘어 태영의 숨겨진 과거를 뒤흔들어 놓는 결정적 위기가 될 것입니다. 김소혜는 이번 대립을 시작으로 태영의 정체를 밝혀내기 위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김소혜는 청수현의 주요 인물들을 만나며 태영에 대한 정보를 하나둘 캐낼 것입니다. 특히 김소혜는 과거 태영과 관련된 모든 소문을 단서 삼아 점점 더 강하게 태영을 몰아세울 텐데요. 반면 태영은 자신이 언제든 드러날 수 있는 비밀을 두고 숨겨왔던 과거와 마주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한편 천승휘는 태영을 지키기 위한 계획을 세우며 예고편에서 연극을 준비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천승휘가 태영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 연극을 기획한다는 것은 단순한 아이디어를 넘어 태영을 위한 진심 어린 노력의 표현일 것입니다. 천승휘가 말한 판을 벌려보자는 대사는 단순한 농담이 아닙니다. 그는 태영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며 태영이 더 이상 두려움에 떨지 않도록 돕기 위해 온 힘을 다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끈끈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윤겸의 귀환은 이번 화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윤겸은 박준기와 김소혜의 비리를 파헤치며 태영에게 닥친 위기를 해결할 단서를 제공할 것입니다. 윤겸의 등장 장면은 긴박하고도 강렬하게 연출될 텐데요. 윤겸이 가져온 단서는 단순한 진실의 열쇠를 넘어 김소혜와 박준기의 몰락을 암시하는 복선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윤겸이 왜 청수현으로 돌아왔는지, 그의 목적은 무엇인지 점차 드러날 것입니다.
김낙수와 태영의 만남은 이번 화의 클라이맥스가 될 것입니다. 김낙수는 태영의 정체를 의심하며 날카로운 시선을 보내는 가운데 태영은 더 이상 물러서지 않고 정면으로 돌파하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예고편에서 태영이 그 노비가 나와 닮았냐고 물으며 긴장감 넘치는 장면을 연출했죠. 이 순간은 태영이 자신을 둘러싼 소문과 맞서 싸우려는 결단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박준기는 태영을 무너뜨리기 위해 집요하게 움직일 것입니다. 박준기는 태영의 약점을 활용해 태영을 궁지에 몰아넣으려 하겠죠. 김소혜 역시 박준기와 손을 잡고 태영을 완전히 고립시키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울 것입니다. 이들의 집요한 추적과 음모는 갈등을 폭발 직전으로 몰고 갈 것입니다. 하지만 태영은 도망치지 않을 것입니다. 천승휘와 함께 김낙수를 찾아가겠다고 결심하는 장면은 태영의 내적 성장이 드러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태영은 자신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숨겨진 과거와 마주하려는 용기를 보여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천승휘와 태영의 감정선이 더욱 깊어질 장면이 기대됩니다. 두 사람이 조용히 술잔을 기울이며 대화를 나누는 장면에서는 태영이 천승휘에게 자신의 약한 모습을 털어놓으며 사랑을 고백할 가능성이 큽니다. 태영에게 천승휘는 단순한 동료를 넘어 자신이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옥씨부인전은 갈수록 긴장감 넘치는 전개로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태영과 김소혜의 대립, 윤겸의 귀환, 천승휘의 헌신적인 지지는 이야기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 것입니다. 이번 화에서 태영이 어떻게 위기를 극복할지, 윤겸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오늘 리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다시 만나요.